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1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1장 17절 18절 말씀. 창세기 21장 17절 18절, 구약성경 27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21장 17절 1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완전한 절망, 완전한 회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여종인 하갈의 이야기입니다. 하갈이 주인 아브라함의 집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절망 상태에 빠졌다가 극적인 하나님의 손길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회복에 이른다라는 그런 말씀 내용입니다. 본격적인 말씀 내용에 앞서서 질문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혹시 실버 라이닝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실버 라이닝. 예, 역시 금시초문이시군요. <laughs> 예, silver lining. Silver lining은 어떤 말이냐면 먹구름, 구름이 짙은 어두운 색의 구름이 껴 있을 때 뒤쪽에 햇빛이 비치면서 구름 가장자리에 밝은 은빛의 그런 은빛 윤곽선을 실버 라이닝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미지 한번 띄워주실래요? 예, 저거 보이시죠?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을 때 뒤에 햇빛이 비치잖아요. 그때 이제 그 구름의 가장자리, 은빛 윤곽선, 저게 바로 실버 라이닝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저 위에 친절하게 자막을 달아주셨는데 실버 라이닝 관련해서 영어 속담이 있는데요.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그래서 모든 구름에는 은빛의 윤곽선이 있다 라고 이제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희망이나 소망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말씀에 대한 내용이 이와 비슷한 내용입니다. 완전한 절망에 빠진 하갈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희망과 소망을 발견하게 되는 이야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실버 라이닝을 발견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갈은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겨납니다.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좀 내러티브가 좀 필요한데요. 먼저 태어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후에 태어난 이삭 동생을 놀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 두 형제의 나이 차이가 얼마 정도 날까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추적할 수 있는데, 창세기 16장 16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마엘이 태어날 때 아브라함 나이가 86세였더라. 창세기 21장 5절 말씀에 보니까 이삭이 태어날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세였더라. 그래서 14살 차이입니다. 근데 오늘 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던 이 사건이 언제 발생하냐면, 이삭이 젖을 뗀 기념으로 이삭을 주인공으로 해서 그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열어줍니다. 그래서 이삭이 젖을 뗀 시기, 그때 당시는 한 3살, 3년 지나도 젖을 먹었거든요. 3살, 4살, 14살 차이니까 이스마엘은요 완전 다 컸어요. 거의 뭐 성년에 가까운 16, 17 되는 나이. 이삭은 3, 4살 정도 되는 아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 하면 일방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남자 아이들끼리 괴롭히는 일이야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성경이 기록할 정도면 그 괴롭힘 좀 심했던 모양입니다. 지금부터는 성경에 없는 내용인데 제가 감히 상상력을 동원해서 말씀을 좀 해석을 해보니까 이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이날 이 잔치의 주인공은 이삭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이 질투하면서 놀리는 거죠. 야, 네가 아무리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 할지라도 이 집의 장남은 나야. 이제 뭐 젖된 녀석이 하면서 이제 해서는 안 될 말을 한 거겠죠. 이 모든 정황을 성경 말씀을 보니까 이 모든 상황을 사라가 다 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이 일방적으로 당하는 모습을 보고 사라는 한마디로 꼭지가 돌았습니다. 그래서 남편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창세기 21장 10절 말씀인데요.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내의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심히 고민이 되고 근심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아내 사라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창세기 21장 12절 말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은 하루아침에 길바닥에 나앉는 신세가 됐습니다. 이 일이 그들에게 얼마나 혹독한 시련으로 다가오게 될지는 전혀 예상을 하지 못한 채 말이죠.
여러분, 광야에서 방황한다라는 것은 곧 죽을 운명이다라는 것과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곧 하갈과 이스마엘은 엄청난 절망 상태에 이르게 되는데, 그래서 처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완전한 절망입니다. 집을 떠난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완전한 절망이 찾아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우에 인생에 절망이 찾아왔다고 생각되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갈은 세 가지 정도를 잃으면서 인생의 절망을 맞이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삶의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두 번째는 삶의 양식, 먹거리, 양식을 잃어버리게 되고, 세 번째는 삶의 이유를 잃게 되죠. 여러분, 인생이요, 대단한 듯 보여도 참 인생이 약하고 단순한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잃게 되면 어떤 대단한 인생들도 절망하기 마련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그리고 왜 살아야 하는지 도무지 모를 때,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가 막막하고 해결이 되지 않을 때, 먹을 양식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있는데도 먹고 사는 문제가 막막하게 다가올 때 우리 인생은 절망이 찾아옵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다가온 첫 번째 절망, 삶의 방향을 상실했습니다. 창세기 21장 14절 제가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하갈은 주인의 집에 머물러 있을 때에는 주인이 시키는 대로 그냥 살면 됐었어요. 근데 막상 아들 하나 데리고 광야에 나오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전혀 모르는 신세가 된 거죠. 우리 인생도 도무지 어디로 가야 할지 앞길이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방향을 상실할 때 우리 인생에게 절망감이 찾아옵니다. 두 번째로 하갈은 삶의 양식을 상실했습니다. 창세기 21장 15절 상반절 말씀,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챙겨 나온 양식도 다 떨어지고 물마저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 통장 잔고에 영원히 지키는 순간, 아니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니요, 더 나아가서 신용불량자가 되거나 집에 좋은 물건들의 압류 딱지 아시죠? 압류 딱지가 붙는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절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로 하갈과 이스마엘은 삶의 이유를 상실했습니다. 창세기 21장 15절 하반절부터 16절 말씀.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먹을 양식과 물이 다 떨어진 하갈은 나무 덤불 아래에 이스마엘을 두고 화살 한바탕 거리만큼 떨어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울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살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식이잖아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어가는 그 상황, 살아야 되는 이유마저 꺼져가고 사라지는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더 이상 살아갈 이유가 없는 상황이죠. 하갈은 소리내어 울고 있습니다. 우는 것밖에 할 일이 있을까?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아들도 소리내어 울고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인생이 할 수 있는 일은 울부짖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들이 기다릴 수 있는 것 유일한 하나는 죽음뿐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절망입니다. 참 놀라운 사실은요, 이제부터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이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 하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얼마만큼 믿으십니까? 저 역시도 도전하는 말씀입니다. 정말 주님이 부활이요 생명 되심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세요? 어떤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지는 것, 그런 구세주 말고 부활이요 생명 되심을 믿으시냐 이 말입니다. 지난번 금요성령 집회 가운데 박성주 목사님 말씀 대언하셨죠. 죽은 지 나흘이 돼가지고 썩어져가는 시체가 그 시신을 살릴 수 있을 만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님을 믿으시냐 이 말입니다. 왜 우리 인생에 고통과 절망이 찾아올까? 왜 우리 인생에 기가 막힌 어둠의 터널과 같은 영혼의 깊은 어둠 밤이 찾아올까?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순간을 맞이하게 하실까? 답은 하나입니다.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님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어떤 주님을 믿으십니까? 어떤 역전의 은혜를 경험해 보셨어요? 상황이 괜찮은데 조금 더 나아지는 우리 주님은 그런 주님이 아니십니다. 완전한 역전의 은혜, 반전의 은혜. 할렐루야. 예, 오늘 뭐 아멘 안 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까? <laughs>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 되십니다. 우리의 죽어 있는, 죽은 지 나흘이 되어 썩어져가는 우리의 현실 또한 다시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주님의 회복케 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아멘하는 심령들마다 충만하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완전한 절망의 순간에도 완전한 회복을 주시는 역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실까요? 그 해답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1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신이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은 하갈을 떠나보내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장차 이스마엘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 말이죠. 그러므로 이스마엘은 브엘세바 광야에서 그냥 추려 죽을 만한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살아나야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야만 되는, 성취해야만 되는 그런 인생입니다. 그래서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인생은 어떤 절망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온천교회를 향한 주님의 분명한 뜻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온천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선명한 비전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절망 가운데서도 이 건물이 불에 타는 그런 절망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코로나와 같은 그런 집단 감염의 그런 현장이라 할지라도, 우리 온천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선명한 약속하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서 멈출 교회가 아니라는 거죠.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 약속의 말씀이 그 영혼을, 그 인생을, 그 가정을, 그 공동체를 다시 살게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하나님의 약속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먹구름 뒤에 태양이 가리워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절망적인 순간에 그 먹구름 가장자리에 있는 희망의 윤곽선, 그 실버 라이닝을 바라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순간 우리 삶 속에 역전의 은혜가 열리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창세기 21장 17절 말씀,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절망의 순간에 부르짖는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누구야, 무슨 일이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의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었다.
약속이 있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회복하십니다. 아까 절망 상태에 빠졌던 그 역순으로 하나님이 회복케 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삶의 이유를 주십니다. 창세기 21장 18절 말씀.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너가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 아멘. 뭐라고요? 일어나라. 너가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 그게 뭡니까? 장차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그 아이를 양육하는 일. 완전한 절망 속에 살아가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사실 이스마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요, 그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이미 그에게, 그 하갈에게 임했습니다. 창세기 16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시면 긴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은 사라보다 먼저 임신했습니다. 그것을 사라가 질투하여 하갈을 학대합니다. 그 학대를 피해 이전에 이미 하갈은 광야로 도망갔었습니다. 그 광야로 도망갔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죠. 그리고 그 아들을 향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때 주셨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브엘세바 광야에 있었던 하갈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이전에 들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을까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때 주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 세월이 지나서 잊혀진 것 같았지만 부흥집회라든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다시 나에게 기도를 들어주셨을 때 그때 들었던 그 하나님의 음성, 그 말씀이 다시 생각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진동이 주파수를 같이 해서 그때 들었던 그 말씀까지 생각나면서 하갈은 드디어 살아야 될 이유가 분명하게 생겼던 것이죠. 두 번째는 하갈에게 삶의 양식이 주어집니다. 창세기 21장 19절 말씀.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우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은 하갈의 영적인 눈을 여시고 이미 준비해 놓은 샘물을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저희가 힘들면요, 되게 어렵고 상황이 너무 급급하면 우리의 어두워진 눈 때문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희망의 메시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샘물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순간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잖아요. 아무것도 여전히 없어요. 그런 가운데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깊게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럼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은혜의 샘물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먹거리가 없어가지고 앞길이 막막할 때 주님께서 이미 예비해 두신 은혜의 샘물을 발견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갈은 샘물을 떠서 가죽 부대에 채우다가 목말라 죽어가는 아이에게 마시게 합니다. 이처럼 부모가 영적인 눈을 뜨잖아요. 자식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멘. 부모가 영적인 눈을 뜨면 자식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자식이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부모가 영적인 눈을 떠야 돼요. 아멘. 부모가 말씀과 기도 가운데 영적인 눈이 열리길 축복합니다. 자녀의 미래가 있고 자녀의 보호가 있고 자녀의 영적인 생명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삶의 방향을 주십니다. 창세기 21장 20절 말씀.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함께 하시며 그의 인생을 인도하시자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목적이 있는 인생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가 어디에 머물러야 될지, 그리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가 분명하게 결정되는 거예요. 부모의 영적인 안목이 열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자녀를 비전 가운데 양육할 때 이 자녀가 향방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이 시대 영적인 부모에게 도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청지기로 맡겨주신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선물, 이 자녀들이 우리의 영적인 안목이 열릴 때 이 자녀들을 향한 비전이 우리 입술을 통해 선포될 것이고, 할렐루야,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될지 하나님의 비전 가운데, 뜻 가운데 분명한 인생으로 자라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는 인생, 하나님의 약속이 함께하는 인생은 더 이상 방황하지 않습니다. 브엘세바의 광야에서의 그 방황이 그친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에 대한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은요, 어머니 하갈과 함께 바란 광야에 정착하며 가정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활 쏘는 자의 조상이 되어서 들나귀 같은 시대의 사냥꾼으로 자리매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과 가정을 완전히 회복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란하고 화려한 연말 분위기와는 좀 다르게 삶의 방향 문제로, 아니면 먹고 사는 문제로, 또는 왜 살아야 하는지 이유를 모른 채 방황하고 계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아니면 열심히 살고 있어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는 있는데 진짜 삶의 궁극적인 방향을 아직 찾지 못하신 분, 열심히 먹고 살고는 있지만은 이 영혼의 궁극적인 채움을 받지 못하시는 분, 나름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 아둥바둥 살고는 있지만은 내가 왜 살아야 되지? 그 삶의 이유, 내가 아침에 눈을 떠야 되는 그 이유 발견하지 못하신 분 있습니까? 그 이유 때문에 혹시 외롭고 쓸쓸한 연말을 보내고 계신 분 없는지요? 수요일 저녁에 이렇게 나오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다들 눈빛이 초롱초롱하시고 심령도 가득 차 보이시고 참 좋아 보이시는데 저희 성도들 중에도 많이 계시는 줄 압니다. 지난 간밤에도 9시 넘는 시간에 전화를 받았어요. 아들이 어디 간지 모르고 해서 실종신고를 했다고, 목사님 기도 좀 부탁한다고 하는 전화를 받았었습니다. 다른 분에 대한 얘기도 들었습니다. 너무 수술 이후에 회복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삶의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사랑하는 지체의 얘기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최근 얘기입니다. 눈에 다 보이진 않지만은 이런 세 가지의 상실의 문제로 많이 힘들고 어려워하는 성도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짙은 먹구름으로도 가릴 수 없는 실버 라이닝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이미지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이 실버 라이닝, 이 짙은 먹구름도 가릴 수 없는 이 은빛 찬란한 이 경계선, 윤곽선, 여러분 이 이미지를 기억하십시오. 우리 개인의 삶에서 이 실버 라이닝이 무엇일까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영원히 꺼지지 않는 태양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씀으로 잉태되었고 말씀으로 믿음을 가지셨으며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실버 라이닝이신 줄 믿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들에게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 그 아기 예수께서 우리의 삶의 영원한 실버 라이닝이 되십니다. 이분이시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메리 크리스마스. 성도 여러분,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이신 예수님을 붙잡으십시오. 예수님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우리에게 길이 되어 주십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우리에게 붙잡고 살아가야 할 진리가 되어 주십니다. 당장 오늘 하루 먹기 위해 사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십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잖아요. 요란한 세상을 뒤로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머무십시오. 말씀의 임재 속으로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찾아오셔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경험했던 완전한 절망 가운데 완전한 회복, 그런 인생 가운데도, 그런 성도들 가운데도 주님께서 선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